차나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은 뇌졸중과 치매에 걸릴 확률이 훨씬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유명 의학 학술지 플로스 메디슨 저널은 커피와 차를 마시면 뇌졸중과 치매에 걸릴 확률이 30% 가까이 낮아진다 발표했습니다. 예방 효과는 하루에 커피를 두세 잔 마시거나 커피와 차의 조합으로 3잔에서 5잔 정도 마시는 사람에게 가장 컸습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률은 전 세계적으로 10%에 이르고 치매는 사람들의 수명이 길어지면서 인류가 극복해야 할 가장 도전적인 질병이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2050년까지 지구촌 1억 3천만 명이 치매와 함께 살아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커피나 차 섭취가 뇌졸중과 치매 발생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 밝히기 위해 영국 바이오뱅크로부터 50에서 74세인 남녀 36만 5,700여 명의 건강 자료를 수집했습니다. 연구 대상자는 2006년에서 2010년 사이에 영국 바이오뱅크에 등록한 사람들로 연구팀은 이들을 작년까지 10년 이상 추적 관찰했습니다. 연구가 진행되는 동안 5,079명에게서 치매가 발생했고 만 53명은 한 번 이상 뇌졸중을 경험했습니다. 그 결과 매일 커피를 두세 잔 마시거나 차와 커피를 4잔에서 6잔까지 마신 사람의 치매와 뇌졸중 발병률이 가장 낮았습니다. 또 두세 잔의 커피와 함께 3잔 정도 차를 매일 마시는 사람은 커피를 전혀 마시지 않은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은 32%, 치매 위험은 28% 낮았습니다. 연구팀은 커피와 차가 왜 뇌졸중과 치매에 큰 효과를 보이는지 밝혀내진 못했지만 커피와 차 속에 들어있는 카페인의 각성 효과가 이들 질병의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커피 소모량도 매년 늘어가고 있습니다. 미국민들 중 62%는 매일 커피를 마시고 10명 중 7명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커피를 마시며 이에 따른 미국의 커피 소비량은 2015년 이후 5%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간 카페인이 건강에 끼치는 영향에 대한 찬반은 분분했지만 이번 연구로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